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여러분 요새는 어떻게 지내세요? 네. 아, 부부 사이 좋으세요? 네. <laughs> 네. 오늘은요, 어, 터 얘기할 건데요. 터에서 언성을 높이면 어떻게 되나? 네, 안 좋겠죠? 음. 부부싸움에서 매일 이렇게 싸우고 서로 미워하고 막 그냥 눈을 이렇게 하고 아니면 문을 쾅쾅 닫고 말이죠. 출근한 남편이든 출근한 부인이든 그 화가 아직까지 그냥 안 해갖고 출근한 사람끼리 또 전화로 또 집에서 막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가택 신중에 우리 성주님이 집을 떠나십니다. 네. 대주는 성주라 그랬는데 성주님이 집을 떠나봐요. 어떻게 되지요? 음. 성주님이 집을 떠나면요, 대주가 흔들립니다. 집에 들어오기 싫고요. 우리 이쁜 마누라가 잔소리 막 하는 할머니로 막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더 미워요. 그래서 더 말하기가 싫고 모진 말만 자꾸 해요. 그래서 대주는 성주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이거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집안을 망하게 하는 불씨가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성주님이 안 계시면은 어, 이렇게 흉으로만 자꾸 가, 가게 되고 어둡게 돼요. 우리 대주님들이 하시는 일이 잘 안 됩니다. 자꾸 막히고 짜증나고 아플 수도 있고 자꾸 집이 싫어져요. 예. 그래서 어, 부부싸움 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 대주님이 밖으로 도는 분이 많아요. 그거는 조상에서도 그렇겠죠. 예, 내 새끼를 자꾸 뭐라고 돈 벌어기도 힘들어 뭘 하는데, 어? 아무래도 그 조상은 저기 남편님 조상이니까, 네. 예, 더불어 자꾸 세력이 그쪽 세력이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기가 싫어져요. 네, 그렇게 되고 또 아빠의 성을 가진 아이들이잖아요. 아이들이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집은 조용하고 웃는 소리만 자꾸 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주는 성주입니다. 또 여성주 계세요. 남편이 안 계시는 분들 있죠. 아이 키우는 엄마. 네. 어, 남편이 없는 어, 아이 키우는 엄마들, 또 아이 없는 그런 저기 여성주라 그래요. 똑같습니다. 네. 어, 엄마가 자꾸 이게 키우는 딸하고 자꾸 막 시비가 붙고, 엄마랑 딸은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집안이 또 어둡게 되는 거예요. 네, 남성주 여성주가 그렇습니다. 터는 성주님이 뜨면 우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네, 성주님 무섭죠?
네, 무속에서는요, 터고사 할 때 어떤 제를 할 때는 꼭 뭐 터주님, 지신님, 조상님 뭐 이렇게만 찾지 않고 성주님 꼭 찾아드려요. 그래서 성주굿, 성주운 그러는 거예요. 대주가 운이 들어왔다, 성주는 왔다 이러고 그러죠. 네, 중요하죠. 아, 굿할 때도 성주님 불, 불어 차서 빌고 막 그래요. 터주님, 지신님 합의하시고 성주님 합의하시고 어, 누구누구 다 합의하셔서 이 가정에 도와주시고 어, 모씨 가정에 누구든지 다 합의해서 이렇게 기운을 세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합의하셔서 도와주시자고. 네. 네, 사람 사는 모습 큰 차이 없습니다. 네. 남들 사는 모습 부러워하지 마시고 자꾸 비교하지 마시고 내가 왜 화가 나느냐 거꾸로 입장을 한번 뒤, 뒤돌아 보시면 이해가 좀 되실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 내 사람, 네, 내 가족이 있음에 감사하게 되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네, 나부터가 웃으면서 대하면 얼마나 좋아요. 네, 한 세상입니다. 복 누리고 사셔야죠. 뭐로 찡그리고 살아요. 내가 만드는 겁니다. 그죠? 네, 여러분 성주님 무섭습니다. 잘하세요.